요즘 TV만 틀면 연애 프로그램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 솔로지옥에서도 한번 출연을 의뢰받았었기 때문에 연애 프로그램 굉장히 <laughs> 관심 갖게 지켜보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치과 의사들은 뭐 소개팅 할 때도 그렇고 연애 프로그램 같은 거 보면 다들 치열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할 거예요. 저도 당연히 치열이 제일 먼저 눈에 띄더라고요. 그런 일반인 분들을 봤을 때 굉장히 아름다우시잖아요. 이쁘신 분들이라서 이제 TV에도 나오고 그러시는 건데, 한 가지 막 아쉬운 부분들이 가끔씩 보일 때가 있어요. 교정 안에서 치열이 삐뚤삐뚤한 거는 어쩔 수 없죠. 그것보다도 거미 스마일이 굉장히 심한 분들 많거든요. 이게 굉장히 쉽게 교정이 되는데도 불구하고 조금 아쉽다, 방송 나가기 전에 이거 하고 갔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 때가 많이 있어요. 웃을 때 잇몸 많이 보이는 웃음을 이 거미 스마일이라고 하는데요. 거미가 잇몸에 거미, 그리고 스마일은 웃을 때 스마일이라고 하죠. 그래서 거미 스마일이라고 합니다. 이 거미 스마일 교정은 뭐 보톡스를 맞거나 아니면 구강 전정술을 하거나 아니면 잇몸 성형을 하거나 이런 세 가지 방법을 통해서 굉장히 단기간에 끝낼 수가 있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뭐 심각한 부작용이 있거나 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거미 스마일 있는 분들은 어떤 치료가 나한테 맞을지 한번 오늘 영상을 통해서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일단 웃을 때 자꾸 이렇게 입을 <laughs> 가리고 웃게 된다, 그런 분들 많거든요. 웃을 때 이 윗입술이 확 올라가가지고 치아는 당연히 다 보이고 잇몸이 한 1cm 이상 막 보이는 것 같다, 이런 분들은 다 거미 스마일이라고 보시면 돼요. 보통 거미 스마일이 생기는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입술을 올리는 근육이 있어요. 여기에 윗입술을 올린 근이라는 근육이 있는데, 이 근육이 많이 활성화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만 웃어도 이렇게 확 많이 올라가서 잇몸이 많이 보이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런 경우에는 이 코 옆에 있는 부위에다가 보톡스를 맞으면은 윗입술 올린 근의 과활성이 풀리면서 웃어도 입술이 덜 올라가게 되죠. 이때 좀 뭐 웃을 때 부자연스러워지는 거 아니냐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훨씬 더 자연스러워집니다. 두 번째 방법은 잇몸 성형이에요. 잇몸 성형은 뭐냐면 치아 자체가 작아 보이게 태어나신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잇몸을 좀 성형을 해가지고 치아 크기 자체를 정상적인 크기로 키워주기만 해도 치아가 시원시원하게 보이게 되는 거거든요. 기존에 보이던 잇몸이 줄어들게 되니까 거미 스마일이 자연스럽게 해결되는 경우도 있고, 그런데 치아 사이즈도 정상이고 근육 자체도 정상인데도 거미 스마일이 생기시는 분들이 있어요. 골격적인 문제는 성형수술을 하는 게 맞죠. 근데 나는 성형수술까지는 하고 싶지 않다, 이런 분들에게 추천되는 게 구강전정술입니다. 최근에 하셨던 이 환자분의 케이스를 보면요, 치아 사이즈는 정상인데 근육이 조금 과활성화된 경향이 보이고요. 그리고 구강전정이라고 하는 공간이 굉장히 깊었어요. 이렇게 깊다 보니까 입술 자체도 말려서 올라가고, 이런 분들은 입술이 굉장히 얇아 보이는 단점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구강전정술이랑 보톡스를 같이 시술을 했는데요. 그렇게 되면 이렇게 바뀌게 되거든요. 아무리 웃어도 잇몸이 잘 보이지 않고 입술 자체의 두께감도 증가하는 효과가 있었죠. 아직 얼마 되지는 않았는데 벌써부터 굉장히 만족하고 계세요. 그래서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구강전정을 일반 분들보다 훨씬 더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뭐 15에서 한 20mm 정도 절개를 했습니다. 이 부분을 이렇게 절개를 해서 꼬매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과정인데요. 꼬매고 나서 한 2주 정도 잇몸이 충분히 치유될 수 있는 그런 기간을 갖고요. 2주가 지나면은 안정감을 가지고 생활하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 잇몸이 아예 안 보이는 건 아니고 정상인처럼 잇몸이 딱 보이는데, 기존에는 마음껏 웃지 못했다가 이제는 수술을 하시고 훨씬 더 마음껏 웃을 수 있게 된 거죠. 근데 이 구강전정술을 찾는 환자분들이 치과를 찾기 어려운 경우가 진짜 많아요. 왜냐하면 구강전정술 자체가 난이도가 굉장히 높은 수술에 속하거든요. 그래서 구강전정술 경험이 많은 치과를 찾는 게 정말 중요하고요. 당연히 부작용도 있는 치료이기 때문에 부작용에 대해서도 충분히 설명을 들으시는 게 좋습니다. 부작용이라고 하면 어떤 게 있냐면, 기존에 이제 구강전정은 여기에요. 이렇게 <laughs> 들었을 때 이 들리는 부분이 구강전정이거든요. 전정을 절개하고 아래 잇몸이랑 붙이는 거기 때문에 원래는 이렇게 됐는데 갑자기 이게 덜 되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이런 부분들을 좀 답답하게 느끼시는 분들도 간혹 가다 계세요. 그래서 이런 부작용이 조금 있을 수 있다, 이런 점들은 알고 계시고요. 이런 부작용이 생겼을 때도 충분한 시간이 지나고 열심히 바른 연습하다 보면은 결국에는 다시 원상태로 복귀되기 때문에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그쵸. 보톡스를 맞으면은 3주 정도가 됐을 때 최대 효과가 나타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맞고 나서부터 거의 바로 효과가 시작되는 거예요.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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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최대 효과가 3주 때 나타나니까. 그래서 보톡스가 효과가 있고, 구강전정술도 수술과 동시에 거의 바로 효과가 나타나는데 대신에 실밥이 있으니까 조금 더 불편감이 있을 수가 있죠. 그런 분들은 보톡스 맞는 게 가장 좋죠. 근데 나는 이제 곧 결혼을 해야 되는데 뭐 한 달 정도 남았다, 웨딩 사진 찍어야 되는데 한 달 정도 남았다 그러면은 구강전정술 하면은 충분히 효과를 보신 채로 결혼식장에 들어가실 수 있습니다. 물론 거미스마일이 너무 나쁘다, 이건 꼭 없어져야 되는 질병이다, 이런 건 아니에요. 이게 조금 컴플렉스다, 신경 쓰인다, 이런 분들이 치료받으시면 좋은 거고, 그동안 이걸 어떻게 치료해야 되는지 모르고 살았다, 이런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거지, 반드시 꼭 해결해야 된다, 그렇진 않아요. 보톡스를 6개월에 한 번씩은 맞아야 되거든요. 왜냐하면 6개월 지나면 효과가 다 사라져요. 이제 그만 좀 맞고 싶다, 이래서 구강전정술을 택하신 분들도 요즘 굉장히 많아요. 근데 구강전정술을 한다고 해서 이게 영구적인 건 아닙니다. 그래도 사람이 하는 치료이기 때문에 다시 재발되는 경우도 분명히 있어요. 하지만 보톡스보다는 효과가 더 길게 가기 때문에 보톡스 자주 맞기 귀찮다, 이런 분들은 구강전정술을 한번 고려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거미스마일 있는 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치료 세 가지를 말씀드렸는데요. 첫 번째는 구강전정술, 두 번째는 거미스마일 보톡스, 세 번째는 잇몸 성형, 이렇게 세 가지가 있기 때문에 좀 단기간에 해결하고 싶은 분들은 이런 부분을 좀 고민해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